송정동 체육회 오명희 회장님을 모시고 제2회 송정해변 초중학교 풋살 대회와 송정동 체육회에 대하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반갑습니다. 송정동 체육회 회장 오명희입니다.
송정해변 초중학교 풋살 대회를 어떻게 해서 개최하게 되었습니까?
송정은 사실 해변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해변을 활용해가지고 우리 학생들하고 좀 더 나은 무슨 프로그램을 만들까 했는데 다행히 또 우리 풋살대회를 또 우리 회원들이 다 이렇게 하는 것이 좋다 해서 1회를 풋살대회 해보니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이거 아이들이 암만 해도 아이들도 좋아하고 여러 사람 관광객들 옆에서 이렇게 보여주는 모습이 또 어른들도 아이들 풋살 대회 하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경기하는 거 보고.
예. 어른들도 위에서 보시고 다 좋아하시고 학생들이 먼저 잘 뛰어놀 수 있고 그런 자리가 되니까 학생들 보는 어른들이 더 좋아하시죠.
<laughs> 예.
예.
풋살 대회 뭐 참여팀이 한 20개, 축하 공연하는 것도 4개 팀 뭐 이렇게 하면 300명 정도 학생들이 하면 규모가 굉장히 큰데 이 송정동 체육회는 동단체지 않습니까?
4개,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 동에서 한다는 거 보니까 송정동 체육회 어떤 단체인지 궁금해지는데 송정동 체육회 구성이 어떻게 됩니까?
예. 송정동 체육회는 송정 주민들과 송정을 사랑하는 송정동 명예 주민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명예주민이라는 것이 또 송정에는 또 따로 있네.
예.
<laughs> 아까 이게 여기 거주지를 가진 사람들이 아니고 송정을 사랑하시는 분들.
예. 예. 송정은 명예 주민들이라는 분들은 진짜 송정에 순수하게 계시는 분만 아니고 송정을 사랑하시고 송정을 진짜 너무 좋아서 우리 동네에 계시지는 않았지만 또 우리 동네에 참여하고 많은 단체에서 같이 활동할 수 있는 분입니다.
사실은 뭐 송정이 굉장히 아름다운 동네라서 그 추억이, 송정에 대한 추억을 가지신 분들이, 좋은 추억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죠?
네, 많죠.
예. 그런 분들이 이제 송정을 뭐 좀 사랑하기도 하고 지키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명예주민이 되는 겁니까?
예, 예, 맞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그 명예주민은 예를 들면 뭐 어떤 분들이 있는가 궁금한데.
예를 들면은 우리 해운대 교사축구회를 예를 들겠습니다. 교사축구회라는 퇴직을 하신 분이나 현직에 계신 선생님들 모임인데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체육회 후원으로서 다른 단체의 활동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교사 축구에 계신 분들 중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송정동 체육회에 지금 들어와가 계시네요.
예, 뭐 퇴직을 하신 분도 계시고 지금 현직에 계시는 분도 계십니다. 네.
그런 분들이 이제 참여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선생님으로서 아이들을 위하는 마음도 있고, 그게 또 동네에서는 아이들한테 뭘 해주고 싶은 것도 있고, 이런 게 합쳐져서 이런 대회를 할 수가 있게 됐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맞습니다. 뭐 주민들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교사분들이 학생을 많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학생들이 할 수 있는 걸 좀 많이 선생님들을 도와주시니까 저희들이 무슨 행사를 하더라도 항상 좀 편하게 할 수 있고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좀 특이한 그런 그 행사인데 주민들이 주도를 하고 또 거기에 선생님들, 뭐 현직 선생님뿐만 아니라 퇴직한 선생님들, 뭐 이런 모든 그 아까 뭐 후원회 같은 주민자치위원회라든지 뭐 송정동 행정복지센터라든지 이렇게 주민이 주도해서 이런 큰 행사를 한다는 게 좀 대단히 좀 특별하기도 하고 아주 큰 뭐 의미가 있는 것이기도 한데 이 대회가 잘 될 수 있도록 그 요번 인터뷰 마지막으로 다짐 한마디 해주십시오.
네. 송정해변 풋살대회가 1회, 2회로 끝나지 않고 우리 송정 아름다운 해변에서 뭐 영원히 뭐 지속될 수 있도록 우리 뭐 회원님뿐 아니고 주민들이든 뭐 어디 다른 분들이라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많은 협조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